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대표 오카와입니다. 오늘은 뭐? 추억으로 되지만 나하고 인연이 깊은 장소를 몇 군데 돌아보려고 왔습니다. 오사카 시내에서 여기는 40분 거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죠. 여기는 만간지, 이름이 만간지라고 합니다. 한국어로 하면 만원사라 되나? 여기는 설명하면 좀 정확하게 못하니까 안 합니다. <laughs> 이 절은 1년에 한 두세 번? 주기적으로 오고 화려하지 않지만 아주 이쁜 절입니다. 색깔도 화려하지 않다, 다. 근데 아주 이뻐. 좋지? 근데 잔잔하고 이런 곳은 혼자 고민할 때 아니면 좀 힐링하고 싶을 때 산책할 겸사겸사 오면 좋아. 가을이 되면 또 나무 잎들이 물들어서 이쁘다. 제법. 오늘은 아직 여름 기운이 있지만 그래도 시원하고 좋어요. 아주. 여기 신기한 것은 이 동네 주변은 다 다카라즈카시야. 지금 카와니시시를 건너서 다카라즈카시에 왔는데 이 절만 카와니시시의 덩어리가 되고 있어. 토비치라고 해, 그걸. 돈다. 뛰어넘고 다카라즈카시 안에 배꼽처럼 카와니시시 덩어리가 하나만 있는 거야. 여기는 주소 이 절만 카와니시시. 근데 이 절을 나가면 바로 다 동네는 다 다카라즈카시. 우리 할머니가 계셨을 때 같은 카와니시지만 여기서 좀 떨어져. 그 집도 우리 할머니도 약간 신기가 아주 <laughs> 높은 사람이라 여러저러 뭐 인연이 있었지만 할머니 집 바로 뒤 한 10m 뒤에 이런 시냇물이 나오고 있었어. 계속. 그래서 우리 집안이랑 주변 사람들은 거기에는 그 신이 살고 있는 그 동네에서 카미사마노 오미즈라고 다 부르고 있었어. 그래서 나는 시냇물에 아주 익숙이 되고 있어. 시냇물 물도 먹었고 그때 당시. 그래도 이 검사 하니까 문제 없대. <laughs> 근데 같은 집안에서 살았지만 동생은 걸렸어. 그 이 안에 균 있지. 그게 있으면 이안 걸리기 쉽대. 옛날에 맹물 먹었거나 그런 경우는 있고 많고. 근데 나는 없다. 한 두세 번 조사를 했는데 없어. 훌륭하지. 종은 크지 않지만 한번 흔들리고 날 또 하고 싶네. 한국의 에밀레종 비교하면 안 돼. 너무 작아. 그것은 너무 훌륭하지. 그 종 유명하고. 이 절은 그래도 작지는 않다. 안에까지 다 한 바퀴는 해본 적이 없어. 나도. 한 목적지 하나만 가고 여기는 가끔씩만 쉬러 온다. 날씨 좋으면.
이곳이 혼덴. 그래서 그 안에도 있고 가본 적이 없다 나도. 여기서 계속 내가 중고등학교 시기 살던 동네가 가니시시 타다라는 그쪽이 있어. 쭉 안에. 거기까지 그 등산 피크닉 코스가 계속 이런 길로 이어져 있어. 이거 쓰고 있지. 타다 하이킹 코스라고. 타다진자까지 4km. 와, 나는 신혼 때 이 타다진자 근처에 살았다. 근데 알아보니까 타다진자 자체가 우리 한민족 있지 옛날에. 거기랑 좀 인연 깊은 진자. 쇼부노 가미사마라고 해서 뭔가 승부할 때 이기고 싶다. 절대 이겨야 한다 할 때.
가츠오지.
그런 식으로 타다진자도 그런 거 명소야. 아는 사람 많다. 그래서 그쪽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이랑 좀 뭐 운동하는 사람 많이 찾아온다. 한 달 뒤에 갔다면 더 시원하고 더 좋거든. 오늘 기리기리야. 그래서 여기서 조금씩 오하가가 있어. 관리하는 산소. 일본에서 오하카라고 하지. 한국에서는 산소라고 하나? 묘지보다 산소가 맞지? 일본은 그냥 직역으로 하면 묘지. 그래서 여기는 묘지 단지가 있는데 대부분 묘지는 그 절에서 관리한다. 어느 어느 절에서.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 보여드리지만 그 묘지 단지가 이렇게 있고, 한국보다는 한 2평, 3평짜리로 다 해놓고 그 돌을 새겨놓고 올려놓고 한다. 근데 최근에 수목장 하는 이런 것도 생겼다. 여기는 골프장 바로 옆에. 그래서 항상 나는 여기에 지나가고 목적지까지 자동차로 간다. 이것은 골프장 버스. 골프 치는 소리까지 들리네. 이 골프장은 그래도 오사카 시내에서 제일 가까운 골프장 중에 하나다. 오사카 시내에서 한 고속도로 타고 밀리지 않으면 20분짜리거든. 근데 약간 좁아, 이 골프장 자체가. 폭이. 다행이다. 더우면 여기서 이제 내가 그 곡에 들어가야 되지 이제. <laughs> 이렇게 가면 그래도 4km 있으면 가나. 다 진짜까지, 다다진자까지 몰랐다. 이어지고 있는 거 알고 있었지만 4km로 갈 수 있다면 그냥 딱 적당한 거리인데. 그래도 편도만이지 왕복하면 피곤하지 좀. 편도 가고 거기서 전차 타고 내려오면 돼. 타다진자가 오늘 안 가지만 약간 끼가 센 진자다. 가면 좀 뭔가 느낌이 있어.
아, 시원하지만 이 정도 걸어가면 좀 땀 더워지. 다음에 호박씨 가져오고 여기에 뿌려놓을까?
호박 아니에요?
아니야. 근데 이런데 호박 해놓으면 자라고 채취를 할 수 있지만 웬 놈이 다 가져가지. 내가 먹을 수 없는 정도. 아이고, 오늘 그냥 맨손으로 와버렸다 여기. 그래도 조만간 오니까 가자. 그냥 맨손으로. 미안하다 한다. 생꽃 냄새. 아, 여기 일본식 오하카 산소, 한국에서 말하는 묘지 단지입니다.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비슷하게 생겼죠. 조금씩 뭐 사이즈 다르고 색이 다르거나 장식품이라 하면 될까? 다르고, 이런 거 가문처럼 생긴 거 모양 그림이 있죠. 이건 이 집안의 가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있는 집 없는 집 있지만 가문 자체가 없어도 가문을 이렇게 해달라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여기 우리 집 아버지부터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 다 계셔. 오늘 맨손으로 하고 했지만 며칠 뒤에 다시 추석이니까 제사상 자리로 여기 한번 옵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왔어. 이거 비키고 이 테이블 비키고 밀면 안에 다 구멍이 있어, 큰 거. 그래서 우리는 가문 자체 한국인이니까 없지만 이 연꽃을 그려놓은 것은 할머니가 좋아했어서 뭐 그래서 이렇게 그려놓고, 이쪽에는 우리 아버지, 할머니, 할배, 그래서 증조 할머니, 증조 할배까지 새겨놓아서. 일본에서는 장성, 장남만 계속 여기 들어가 원래. 그래서 둘째 같은 것은 다 이제 자기가 알아서 차리라. 그래서 내가 죽어도 여기 못 들어가. 원래는 자격이 없어. 들어가도 돼 그래도 뭐 그 집안이 좋다면. 그래도 원래는 안 돼. 들어가기 싫고, 아, 그 아버지 보기 싫다 그런 거 아니고, 다른 인연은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복잡하지.
저거는 작은 거는 뭐예요?
이쪽은 다른 데도 있다 없다가 있지. 여기는 그 애기 생겼지만 일찍 돌아가신 형제들.
애기들.
옛날에 많잖아. 그 태어났지만 바로 좀 숨졌다든가 그런 경우. 그래서 우리 형제 한 분이 계셔요 여기. 내가 못 본 누나, 제일 큰 누나. 내 누나가 나보다 10살 위거든. 그보다 조금 위라고. 일본에 이제 인연이 우리 집안은 좀 꽤 길어. 어머니 집안보다 아버지 집안이. 증조 할아버지까지 여기 계신다는 게 너무 길지. 근데 저번에 그 미즈미오츠 사연을 이야기했을 때 할아버지, 막내 할아버지, 여기 우리 아버지 장남이거든. 할아버지가. 막내 할아버지랑 사이 나이가 좀 있어. 근데 막내가 일제 시대 그냥 트럭 타고 사라진 거야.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찾아내었지. 그 사연으로 이쪽으로 왔잖아. 증조 할아버지 여기 계셔. 내 할아버지도 여기 계셔. 아버지도 여기 계셔.
근데 작은 할아버지는 다른 데 계시구나.
작은 할아버지는 여기 못 들어가 이제.
못 들어가죠, 장난해.
아버지 형제도 못 들어가다. はい、こんにちは。はい、お疲れ様です。 매번 오고 풀 뽑고 여기 산 차리고 꽃도 하고 생꽃도 하고 그렇게 다 한다. 한 며칠 뒤에 다시 오겠습니다. 네, 실례했습니다. 그래서 재미있는 거 위에 한 분이 우리 교포가 있어. 거기 보이지? 전주 이씨. 보이지? 다 일본 사람 대부분. 몰라 어느 사람이 우리 교포인지는. 그래도 압도적으로 다 일본 사람이거든. 이런 거. 누군지 알아? 거기 지방.
모르겠.
너 가본 적 있는 사람이야. 오코노미 균타.
아,
<laughs> 균타 지방 거기 계셔.
오.
명절에 오면 한 3년에 두 번, 한 세 번 오면 두 번 정도 만나. 근데 시간대가 맞아. <laughs> 왠지 모르지만. 그런 인연이 있어요. 동네에 같은 교포가 있어서 진짜 뭐 다른 세상이 있다면 좋지 않을까. 다 일본 사람들 안에 혼자 계시는데 또 외국살이 하면서 동네 아저씨랑 할매하고 막걸리 한 잔 하자 이게 하면 되지. <laughs> 또 올게요. 이거 로징 홈이야.
아, 리조트. 아,
로징 홈 들어가고 하늘 날아가면 여기 바로 또 <laughs> 올라가고 쑥 돌아오지. <laughs> 현지 졌거든 아마. 근데 그것도 이 절에서 다 운용한다.
아.
돈 가지고 있어. 우리 집안에서는 여기가 큰 집, 대대로 큰 집. 내가 그 달성서시 판서공파 26대나 5대? 그 정도 되거든, 내가. 우리 집안은 7대 정도 되나? 계속. 나는 장손이 아니지만. 그래서 자유롭게 하도 돼. <laughs>
이게 아무래도 뭐야, 그럴 수도 있는데, 얼마 정도 들어요? 저
그거 사실 잘 몰라. 그 관리비는 따로 있지. 이거 땅 사고 부동산이야 이거.
하고 계신.
학과는 다. 땅을 사고 여기서 빌리는 거지.
아, 예,
그 오하카 렌트비를 내고 모세키라고 해서 돌 있지.
예. 그것도 빌린 거예요?
아니야, 그것은 사야 돼.
그건 사야 되고.
그러니까 내가 알기에는 규모에 따라 다르지만 돌 자체는 한 100만 원부터 한 200만 부터 뭐 제한이 없거든. 그래서 대부분 우리 집안 곳은 나도 몰라. 한 그래도 2, 300만 원 할 거야. 그 정도 규모는 할 때.
엄청 커요. 제가 보기엔 아까 한 3배 정도 되는데.
우리 집 그래서 좀 커, 사이즈. 1년 관리비는 잘 몰라. 나도.
그럼 땅을 샀다면 저것도
싼 거 아니고 이제 권리금처럼 되고 있어.
아, 권리금.
가져가지는 못해, 땅을.
세금 같은 건 당연히 안 내요.
세금은 없지, 이거 절이니까. 절이 다 받아가지. 그래서 일본에서는 오테라 마루 모케라고 해. 그 마루보즈.
예.
일본에서 그
깎았던
깎은 머리를 마루보즈라고 하거든. 그걸 오보산 마루모케. <laughs> 마루모케.
목에
마루는 동그랗게 뭐 깎아낸 머리. 사람은 뭐 다 가져간다는 이미지. 여기 갈까? 가기 싫어? 아. 이와 거미줄 오늘 많다 해. 이런데 걸어가면 어릴 때 생각나. 동생하고 많이 장난치고 산에 들어갔거든. <laughs> 따라오라 하면서 있지. 아무것도 없는데 이런 데 가는 거야. 쭉 그때는. 무서울 게 없지, 어리니까. 곰은 확률은 좀 작지만 있을 수는 있지. 그러면 너가 먼저 당하는 사이에 나는 가지. <laughs> 근데 이 주변에 곰은 아마 없을 거야. 그래도 너구리나 여우 작은 것은 있다. 우와!
완전
우와! 우와! 우와!
길 나오는 거죠?
몰라.
근데 왜 가는 거예요?
길이 없어졌어. 돌아가자. 갈 수는 있는데 안 다니니까 좀 이 옷차림으로는 좀 가기 싫어. 왜 빨리 가나? 어? 담당자 도망침이요? 카메라 도망치 좋지 않아. 어이, 아이고, 도망친 모습을 뒤에서 찍어야 되는데. 네 도망친 모습을 다 찍고 있었어. <laughs>
좀 빨라요. 지진 났을 때? 제가 비상계단으로 거짓말하고 5초 안에 내려왔어요, 10층에.
그러다가 다친다. 가다가 또 사고 날 수 있어. 와, 아츠이. 벗어도 되나 이거. 등산급이다 이제. 와. 그래서 이거 등산 코스도 아니지 않아.
<laughs> 근데 왜 들어간 거예요?
어? 아니야, 좀 못 가고 싶은 장소가 있어서 이렇게 가면 가깝거든 아마 위치상. 아, 못 가니까 이제 안 가. 어디로 갈까 생각했냐면 여기 또 작은 아버지가 계셔.
여기에요?
왔으니까 좀 앞에 가고 좀 인사드리고 갈까 생각했지만 더워서 못 간다.
아,
이제 다음에 올게. 근데 작은 아버지 산소도 커. 그리고 디자인 다 다르다. 보고 갈까? 보고 가자. 별로 사이는 안 좋았지만 같은 <laughs> 절에는 있어. <laughs> 싸우지만 형제끼리지. 이거 노인들 주라고. 근데 짝동 하나 이거. 작은 아버지 학가는 그거다. 디자인이 조금 다르다. 또 하나 올라가고 왼쪽. 아, 다리가 불편하게 되면 못 오지. 여기 같은데. 아, 맞다. 아, 틀렸어요. 또 하나 위에다. 아, 아이고야, 아이고, 맞다, 여기다. 일본 사람 안에 있으니까 외롭기도 하고 익숙이 되고 있을 수도 있고, 이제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여기. 어?
이거.
아, 있네. 근데 경주 이씨 나카노 섞었네. 이제 일본에 정착하니까. 그럼 외롭지 않겠네. 네, 여기 작은 할아버지. 아, 작은 할아버지 아니, 작은 아버지. 다시 오겠습니다. 죄송해요. 한 30년 되나 그 정도 될까 말까야. 오랜만에 여기 작은 아버지 딸하고 내가 한 살 차이거든.
네.
그래서 어릴 때 많이 놀지 않아, 사촌끼리. 아주 사이 좋았는데 이제 인연이 끊겨서 안 봤지만 30년 만에 만났어. 한 달 전에. 이런 관리를 앞으로 어떻게 하냐고. 가족이 형제들이 있다 해서 다 하는 거 아니야 그거. 생각이 있는 놈이랑 할 수 있는 사람이 한다. 내가 큰 지방을 맡아서 좀 정리를 할게 앞으로. 이쪽은 너 시집간 여자지만 오빠들이 안 하니까 너가 하라 해서 자기가 스스로 합니다 하고 있었다.
네.
시집 갔지만.
여기 그런 마음으로 올 거 아니에요, 조금. 그런 마음으로 왔는데 저기서는 나이스 샷 하고 있고.
이건 카트야?
<laughs> 이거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나중에 생긴 거예요, 당연히.
이건 나중에 생겼지. こんな暑いとはさっき涼しかったのに。暑い。 더워. 아, 한 15분 전에 시원했는데. 그래도 허리 삐끗 할 때는 이래 걸어가는 게 약이다. 일주일 전에 허리 삐끗했어요. 죽을 뻔가지고. 일어나지 못하고 화장실도 못 가고. 난리다 난리 혼자서. 뭐 가로.
여기 연간 관리 비용 얼마인지 몰라. 나도 일부러 안 찾아가고 있어. 왜냐면 <laughs> 찾아가면 우리 지방에서 파악을 못하고 있어. 관리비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납부를. 근데 그 작은 아버지가 떠나실 때 그 충분히 관리비는 평생 안 내도 좋을 정도 해놓았다고 하셔서 돌아가신 거야. 근데 이 누가 아무도 몰라. 그 영수증 있거나 그런 거 없고. 근데 우리가 모르니까 찾아가면 아, 이제 안 받고 있습니다 하면 당하지. 그러니까 일부러 안 찾아가. 쪽지 날라오면 대응하자. 그렇게. 미납 경우는 연락처가 모르면 거기에 딱지를 붙여놓아. 이런 데도 언젠가 오니까 <laughs> 오세요라고.